어, 네임텍 음, 인쇄 엑셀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에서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관리 책임자 아, 라벨 그 인쇄 폼이거든요. 어, A four 십팔 칸짜리 라벨지에 인쇄해서 스티커 형태로 떼어서 붙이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A four 십팔 칸짜리 라벨지에 맞도록 어, 인쇄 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관리 책임자 그 name tag를 어, 인쇄하는 방법과 데이터가 어떻게 기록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관리 책임자라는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미래형 학습실이라는 위치, 그 다음에 정부, 그 다음에 정부에 따른 교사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 칸에 들어가는 글자들을 모두 어, 필요에 맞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즉, 요 부분에 각 난에 들어가는 내용들을 어, 변경하여 어, 입력한 후 어, 각각 필요한 곳에 에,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에서 에, 셀 서식에서 글자 크기를 어, 예를 들어 글구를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은 인쇄 시에 여기에 있는 첫, 저, 라벨의 첫 번째 라벨에 있는, 어, 서식 그대로 모든 라벨에 자동으로 어, 적용됩니다. 아, 그래서 이 첫 번째 라벨의 글자라든가 크기라든가 이런 것을, 어, 원하는 대로, 어, 지정한 후 인쇄를 하게 되면은 모든 라벨지에 동일하게 그 폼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 그러면은 각 내용에 들어가는, 어, 아, 각, 예, 칸에 들어가는 내용을 어디서 변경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제목, 관리, 관리 책임자라는 이 제목에 이, 예, 입력하는 곳은 인쇄 설정이라는 곳, 예, 인쇄 설정 시트에 가면 됩니다. 여기 인쇄 시트에 보면 출력 형태들이 있는데요. 라벨 선택인데 여기 라벨 선택은 한 가지만 되어 있어요. A four 십팔 칸짜리로 고정되어 있고요. 제목은 관리 책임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제목을 관리 책임자가 아니고, 어, 예를 들어서, 어, 뭐 사물함 이름표라든가 이런 걸로 변경하게 되면은, 어, 여기 라벨지에 이 관리 책임자 이름이 같이 변경되게 됩니다. 그 여기 나오는 그 화면이라는 거는 출력 형태의 화면이라는 거는 그 예비적으로 테스트 삼아 출력할 때 화면으로 출력할 거냐, 종이로 할 거냐, 직접 종이로 할 거냐, 이런 것을 이제 선택하는 곳인데요. 어, 일반적으로 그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화면으로 선택해서 출력한 후 화-, 그 미리 보기 화면에서 직접 인쇄, 에, 하면은 에러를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쇄 여백 설정은 여기 빨간색으로 되는 상, 하, 뭐 좌, 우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상과 좌의 스위치를 조정하면, 어, 요 폼에 들어가는 요 셀 그 태그들이 그 A four 십팔 칸짜리에 잘 맞도록, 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아, 즉 잘 안 맞을 경우에는 약간의, 에, 위치가 안 맞을 경우는 이와 같이 상하, 상과 좌의 수치를 약간씩 조절해주면, 어, 거기 원하는 위치에, 에, 맞게 조정할 수 있고요. 이 수, 수치값을 조정한 후에 이 수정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은, 어, 요 변경된 데이터 값이, 예, 저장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목은 이와 같이 인쇄 설정의 시트에서 설정하고 나머지 칸에 들어가는 내용들은 네임태그라는 시트에서 설정하게 됩니다. 입력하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일 번 뭐 학생 이름, 뭐 실명의 학생 뭐 일 학년 일 반 이렇게 넣고, 에, 정의란 내용이 뭐냐면은, 어, 여기에 첫 번째 칸이죠. 그러니까, 어, 실 이름, 그 다음에 그 정의라는 칸에 들어갈 내용을 여기를 정의라 쓰지 말고 뭐 이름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 학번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런 것을 이름, 여기는 그럼 학번 그 다음에 여기는 예를 들어서 일 학년 일반 공일 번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름 하고 홍길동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은 예, 에이포 라벨에 예, 여기에 학번, 그 다음에 학번 들어가고 여기는 이름하고 학생 이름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 즉 여기에 들어가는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는 내용이 이 셀에 그대로, 어, 입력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입력을 변경시켰는데 왜 여기에 변경되지 않나요? 라는 가끔 질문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 라벨 인쇄를 직접 하면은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한번 시험 삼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바뀌, 바뀌었죠. 학번, 그 다음에 이름, 그 다음에 일 학년 일 반, 관리 책임자. 요거 말고 신발장으로 바꿔도 되겠죠. 사물함 이렇게. 그 나머지는 이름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출력하게 됩니다. 에, 이제 뒤에까지 다 모두 출력하게 되죠. 어, 이제 다 출력이 됐죠. 이와 같이 여기에 이 라벨 인쇄라는 부분을, 어, 인, 그 선택해서 출력을 실행해야만 요 라벨지의 이름이, 에, 바뀌게 됩니다. 이상으로, 어, 라벨 인쇄, 네임태그, 네임텍 라벨 인쇄, 에, 엑셀 자동 프로, 자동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어, 필요하신 곳에 내용을 변경하면서 신발장이라든가 사물함이라든가 기타 등등 이 폼에 맞게, 여기와 여기 예시와 같이 예, 관리 책임자, 사무실의 관리 책임자, 교무실의 관리 책임자, 각 특별실의 관리 책임자를, 에, 스티커에 인쇄해서 붙일 때 활용하면, 어, 편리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어, 간단하게 네임텍, 어, 프로그램 사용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